안녕. 출발. 다은이도 출발. 바이바이. 다은이 다시 출발. 일단 양말도 벗었어요. 다은이. 다은아. 다은아 엄마. 초코 어디다 묻었어? 어? 보여줘. 김치에서 눌렀어 제세? 아.
우와, 맛있겠다.
다인아 숟가락으로.
다? 다?
안녕. 엄마 뽀뽀.
이거 줘? 아, 여기 해줘?
<laughs> 다은아 맛있어? 맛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갖고 김에다가
어떠죠?
다인아 엄마. 가자. 목포 자연사 박물관. 다 안녕. 다은아 엄마 봐주세요. 다은이 안 봐요. 가자. 다은이 옷 벗어? 다은아 가봐도 돼. 이마트. 다인아 코 파면 어떻게 된다 했어? 또 피나겠지.
아, 코 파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지?
<laughs> 뭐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과자 먹는 거야?
<laughs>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안 찍을게. 아, 오늘 우리 집. 어. 가봐. 응.
안녕.
괜찮지?
아니, 무섭나 봐. 다은아, 엄마 안아줄까?
다현아, 아빠가.
무서워.
기억나지? 재밌게. 아빠한테 점프! 아빠 바로 튀. 아빠 믿지? 점프!
아니다.
이렇게 해볼까? 뒤로? 다현아, 아빠 봐.
아빠 거, 어, 맞아. 아빠 거지.
응.
음.
빵, 빵이야.
이거 먹어.
빵.
다른 거? 다나? 과자.
아까.
옳지.
응.
과자.
응.
언니? 이거 다은이 거. 다은이 먹어.
이야.
그거 언니 줄 거야, 과자? 언니, 어, 진짜? 엄마 문 열어줄게. 다 내려와.
응.
<laughs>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인이 이제 수영 안 할래.
왜? 다은아, 수영할 거야? 어? 아니야. 다은이, 다은이 무서웠어? 알았어.
아빠 떼
텐트야?
옷.
다은이 라면 먹을 거야?
네!
<laughs> 이거 무슨 라면이야?
음, 치즈라면.
치즈라면?
응. 이거 한다, 한다, 한.
어때, 다은아?
맛있다. 이번에 뭐 바꿔요. 살 때, 놀이공원 살 때.
하세요. 다리, 다리,
뽀뽀 한 번 더 해줘. 뽀뽀 한 번 더.
응.
<laughs> 아니야. 내가 하면 되지.
아빠.
아빠 뽀뽀? <laughs>
아빠는 몸이 하, 하나잖아요, 다음이야.
안 돼.
아이크드르르.
다시 집으로 가자.
음.
<laughs> 다음에 또 오자. <laughs>